정체성은 내가 생각하는 나는 어떤 사람인가인데요. 어, 퇴직 이전에 직장 생활을 할 때에는 이 명함 안에 나의 정체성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주어진 어떤 역할이 있고 나에게 맡겨진 일, 책임과 권한이 있고 이런 것들, 다시 말하면 어느 정도 이 정체성이 주어지죠. 근데 이제 퇴직을 하고 나면 그 명함이 사라지면서 역할과 일, 관계 이런 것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다 사라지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퇴직 이후에는 내가 정체성을 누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삶 안에서 나의 정체성을 발견해내야 합니다. 그런, 그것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여러 가지 선택들 안에서 내가 무언가를 선택해야 하는데 정체성이 그 선택의 중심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주 쉽게 예를 들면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알아야 선택을 합니다. 내가 무엇을 싫어하는지 알아야 그걸 피할 수 있고요. 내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알아야 그 방향으로 갈 수 있고, 내가 무엇이 덜 중요한지 알아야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이 다 정체성을 기반으로 만들어집니다. 뭘 좋아하고, 뭘 잘하고, 뭘 싫어하고, 뭘 두려워하고, 또 내가 기대하는 것이 무엇이고, 이런 것들이 모두 합쳐져 있는 것들이 정체성이기 때문에 퇴직 이후에는 아무도 이 정체성을 만들어주거나 아무도 이 정체성을 규정해 주지 않고 오롯이 나만이 이것을 찾아낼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여러 어, 이 복잡한 상황에서 내가 일관된 선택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정체성에 대한 정의가 저는 필요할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욕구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욕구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것이 소속의 욕구라는 게 있습니다. 내가 어딘가에 속해 있고 싶은 것이죠. 그동안에 직장 생활을 할 때는 소속의 욕구가 늘 충족되어 있었어요. 직장이 곧 나의 소속의 욕구를 채워주는 가장 중요한 집단이었습니다. 그런데 퇴직을 하고 나면 그 소속의 욕구를 충족시키기가 어려워져요. 그리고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감정 중에 하나가 배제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소속되고 싶은 집단으로부터 내가 배제, 배척되는 거예요. 사람들 안에 포함되지 못하고 혼자 동떨어져 있는 것들을 사람들은 가장 싫어하고 두려워합니다. 이건 인간이 그렇게 진화해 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퇴직을 하고 나면 그런 배제 감정을 느끼는 거죠. 나에게 중요한 소속, 내가 소속해야 되는 중요한 집단이 직장인데 직장을 다니는 사람들은 월화수목 금요일 날 모두 다 출근하고 없어요. 그런데 나는 여기 혼자 있는 거죠. 저기 가서 소속되어 있어야 하는데 나 혼자 동떨어져 있는 겁니다. 사회적으로 내가 지금 배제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느 심리학자의 논문에 보면 사회적 죽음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네, 이런 집단으로부터 내가 배제되는 이런 경험들 때문에 굉장히 우울하고 불안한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되는 거고요. 또 하나는 멀쩡한 젊은 사람이 어, 평일 대낮에 집에 있으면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볼까 라고 쓸데없는 걱정을 하는 거죠. 아무도 나에게 관심이 없는데 나 혼자 그 사람들에게 관심이 있는 거예요. 동네 길거리에서 사람들을 만나면 어, 저 사람은 나를 뭐라고 바라볼까 라고 쓸데없는 걱정을 합니다. 그런데 주말이 되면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져요. 왜? 남들이 다 집에 있기 때문에 내가 실업자인지 직장인인지 남들은 구분하지 못하고 그런 안도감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남들이 놀 때 함께 놀 수 있는 토요일, 일요일이 되면 좀 더 마음이 편안해지는 네, 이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아, 이건 정말로 케바케인 것 같아요. 인생에서 중요한 여섯 가지 자본을 말씀드렸는데 그 여섯 가지 자본이 얼마나 잘 충족되어 있느냐, 특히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자본들이 어느 정도 충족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나는 어, 경제적 자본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경제적 자본이 충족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면 정말 지옥인 것이죠. 그에 비해서 나는 뭐 예를 들어서 어, 인지적 자본이라든지 또는 사회적 자본이 어느 정도 잘 충족되어 있어서 지금 당장은 내가 무슨 일을 할지 또 내가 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막막하기는 하지만 아, 충분히 이런 난감한 상황을 어, 극복할 수 있을 만큼의 내가 문제 해결 능력, 인지적 능력이 있고 그리고 그걸 함께 해결해 줄 수 있는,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 <clears throat> 라고 생각하면 충분히 마음의 안정감을 가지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직장인이라는 것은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회사에 내가 거기에 참여를 하고 내 시간을 투여하고 노력을 투여한 대가로 월급을 받는 것인데, 안타깝게도 우리의 수명은 이미 길어졌고요. 현재 이미 팔십육 세가 되었고 지금 직장생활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구십 세 이상까지 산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정년을 채운다고 하더라도 삼십 년의 시간이 남고, 또 통계청 자료를 보면 주된 직장에서 퇴직하는 연령이 사십구 점 일 세래요. 그럼 오십 세에 퇴직했다고 치면 사십 년이라는 시간이 남습니다. 그럼 사십 년을 뭐라고 살까? 뭘 먹고 살까의 문제에 당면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직장인으로서의 삶도 중요하지만 그 이후, 직장을 퇴직하고 난 이후에 내가 어떻게 살까에 대한 준비, 어떻게 살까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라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저희 후배 중에 대기업에 다니는 대기업 부장으로 있는 후배가 있는데요. 어, 그 친구는 매주 금요일 날 열두 시 퇴근하고 매주 금요일 날 퇴근 후에 열두 시까지, 그다음에 토요일 오후부터 밤 열두 시까지 동네 호프집에서 무급으로 아르바이트를 한답니다. 제가 그래서 깜짝 놀라서 왜 그랬니? 라고 물어봤더니 대학생활 이후 지금까지 한 번도 그런 아르바이트 경험조차 없더래요.
그런데 내가 직장 생활은 물론 지금은 안정적인 직장이 있고 또 월급도 따박따박 잘 나오지만 내가 언제 이 직장을 떠나야 할지 모르는데 내가 직업인으로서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더라. 그러면 어떻게 준비를 할까? 뭐 이 고민을 하다가 그 흔한 아르바이트 경험도 하나 없길래 지금부터 아르바이트 경험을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하고 삼 개월 동안 매주 금요일, 토요일 날 열두 시까지 아르바이트를 했고요. 그 아르바이트 경험을 토대로 삼아서 얼마 전에 저한테 요리사 복장을 입은 사진을 하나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뭐냐 그랬더니 요리학원을 다닌다는 거예요. 자기는 외식업을 하고 싶은데 외식업을 하려고 하니까 자격증이 필요하답니다. 그래서 주말에 요리학원을 다니면서 지금 공부를 하고 조리사 실습을 하고 공부를 하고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대요. 저는 그 친구를 보면서 아, 이 친구는 퇴직하고 나서도 잘 살겠구나. 퇴직하고 나서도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빨리 잘 적응하겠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어찌 보면 자발적으로 퇴직을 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직장 생활은 정년이라는 것이 있고 또는 타인의 선택에 의해서 내가 벼락을 맞고 잘려야 되는 경우들도 충분히 있지만 내가 긴 시간 동안 내가 뭔가 일 역할을 하면서 뭔가 의미 있는 삶을 살려고 하면, 살려고 하면 그 직장인이라는 공간, 그 직장인이라는 한정된 역할을 떠나서 내가 좋아하고 내가 잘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할 수 있는, 또 돈벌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미리 찾아야 한다라는 의미에서 제가 직장인으로서의 관점도 중요하지만 직업인으로서의 관점을 갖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할 것 같다라고 제가 책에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아까 삶을 구성하는 여섯 가지 자본에서 맨 마지막 가장 중요한 자본이 저는 정체성 자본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정체성은 모든 내 삶에서 모든 판단, 선택과 판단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거든요. 무엇을 선택할지 말지, 여러 가지 선택지 중에 무엇을 가장 먼저 선택하고 가장 늦게 선택할지를 결정하는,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를 남들의, 나뿐만이 아니라 타인들에게 나타내는 중요한 하나의 항목인데, 그 정체성을 탐색하는 일들을 한번 해보시기를 저는 권합니다. 정체성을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 사람의 삶의 경험과 그 경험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개인 가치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강점과 재능이 저는 가장 중요한 구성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걸 심리학에서 최근에 narrative identity라고 서사 정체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서사 정체성을 토대로 해서 개인 가치와 강점을 찾아낼 수 있는데요. 서사 정체성을 찾아내는 방법은 제 책에 소개해드린 것처럼 각 연령대별로 중요한 사건들이 있으실 거예요. 뭐 예를 들어 대학에 입학했던 거, 군대에 갔던 거, 복학했던 거, 또 어떤 특정 직장을 찾아서 입사하고 그 입사를 한 이후에 뭐 여러 가지 직무를 거쳤던 거, 또는 이직을 한 경험이 있다면 이직을 한 거, 또 결혼을 한 거, 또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서 뭐 여러 선택을 했던 것, 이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는데 그런 여러 가지 사건들을 기억나는 대로 한번 써보시는 거죠. 특히 그 중에서 나한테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되는 사건들을 기억나는 대로 간단간단하게 메모를 해보시는 겁니다. 이때 굉장히 그 기억을 되살리는데 굉장히 좋은 도구가 하나 있는데 사진첩이에요. 사진첩을 꺼내놓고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대부분 다 순서대로 정리를 해놓으셨으니까 쭉 순서대로 넘겨보시면 아, 이때 이런 일이 있었지. 기억에 잘 떠오르지 않았지만 그런 사진들을 보시면 회상할 수 있는 사건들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런 일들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게 출발점이죠. 그 기록들을 토대로 그 기록들 안에 보면 나한테 중요한 선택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입사를 할 때 내가 왜, 물론 딱 한 군데만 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회사 갔어 뭐 이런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내가 왜 허구 많은 직장 중에 여기를 선택했을까? 또 어떤 분들은 이직을, 이직 기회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가지 않기도 하고 이직 기회가 주어지면 바로 이직을 하기도 하는데 도대체 나는 왜 이 상황에서 이직을 선택하거나 또는 남들이 보기엔 그럴듯한 직장인데 왜 내가 여기 이직을 선택하지 않았을까? 또 나는 왜 이 배우자와 결혼하기로 결정을 했을까? 아, 기타 등등등등 여러 중요한 선택과 판단들이 있는데요. 그 선택과 판단을 잘 들여다보면 그 안에 중요한 선택의 기준들이 있습니다. 그게 자신의 삶의 가치예요. 그래서 개인 가치들을 쭉 정리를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과거에 내 삶의 기록들을 쭉 살펴보시면 뭔가 이게 뭐 엄청나게 남들보다 뛰어나고 잘해야 될 필요는 없고요. 상대적으로 남들보다 좀 잘하는 게 있습니다. 쉽게 배우고 남들보다 조금 더 잘하고 이런 걸 우리가 소위 강점이나 재능이라고 이야기하죠. 내가 가지고 있는 강점과 재능이 뭘까를 한번 정리를 해놓고 보시면 나라는 사람이 좀 더 분명하게 보입니다. 아, 내가 좋아하는 게 이런 거구나. 내가 잘하는 게 이런 거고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삶의 기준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이런 것들이 좀 더 분명해지면 나라는 사람을 몇 마디로, 몇, 몇 줄로 나라는 사람을 정리할 수 있는데 그게 정체성이고요. 그 정체성이 앞으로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나라는 사람의, 나라는 존재를 나뿐만이 아니라 타인들에게 어, 드러낼 수 있는 굉장히 하나의 중요한 어, 삶의 중심이 될 수 있을 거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체성 탐색하는 과정들을 꼭 한번 해보시길 저는 권유드립니다.
일본의 작가 중에 가와기타 요시노리라는 분이 계시는데요. 그 저는 제 책에도 인용을 했는데 가장 그분의 말 중에 기억에 남는 게 늙는다는 것과 나이가 드는 것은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늙는 것은 신체적으로 노화하는 것이죠. 노안도 생기고 체력도 떨어지고 흰머리도 생기고 이런 겁니다. 이 노화는 막을 방법이 없어요. 세월이 지나면서 그 누구도 피할 방법이 없죠. 나이와 싸워서 이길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늙는다는 것과 나이가 드는 것은 다르다라고 이야기했는데, 나이가 든다는 것은 내가 삶의 경험 안에서 지식이 늘어나고 경험이 쌓이고 지혜가 생겨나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젊은 시절에 보지 못했던 것, 또 젊은 시절에 찾지 못했던 것들을 찾아낼 수 있는 또 다른 어, 프레임들이 생기더라라는 겁니다. 저는 발달심리라고 심리학의 하나의 과목이 있는데요. 그 발달심리에서 이야기하려는 핵심 중에 하나는 사람들은 죽을 때까지 끊임없이 성장하고 변화한다라는 겁니다. 이제 오십이 되었다고 해서 어, 나이 들었어, 이제 뭐 얼마 안 남았어, 아, 직장생활 다 했는데 뭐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여전히 나는 나이를 먹어가는 과정이고, 나이를 먹어가는 과정에서 여전히 나는 뭔가를 배우고 익히고 있고, 그리고 경험을 쌓고 지혜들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내가 살아가는 삶의 태도와 삶의 방식이 훨씬 더 달라지고 훨씬 더 뭔가 희망과 기대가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